자, 여기 싱싱한 제주도 천혜향이 있습니다. 아는 분 통해서 십 킬로그램에 칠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쿠팡에 보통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삼만 원, 어떤 건 십 킬로그램에 거의 십만 원이니까 칠만 원이면 싸게 잘 산 것 같습니다. 맛도 좋아요. 이제 이걸로 향긋한 증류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스텐 양푼을 준비합니다. 흔히 스텐 다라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천혜향 껍질을 다 벗겨줘야 합니다. 이걸 다 으깨서 우선 천혜향 와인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껍질들은 다 벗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알맹이들은 다 하나하나 떨어뜨려 주는 게 좋습니다. 혼자 앉아서 이걸 다 벗기려니까 꽤 심심했습니다.
까봅시다, 까봅시다. 천혜향. 야, 점점 는다 또. 그때 쌀 셀 때도 하다 보니까 늘더니 이것도 이제 뺏기니까 또 하다 보니까 또 느네 또. 안 되겠다.
하다 보니까 도저히 너무 심심해서 티비 앞에 앉아서 요즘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인 노마드션님의 영상들을 보면서 열심히 껍질을 깠습니다.
와, 오휴, 나 절대 못한다. 와.
천혜향 십 킬로그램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껍질 다 벗기는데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자, 이제 이 천혜향들을 다 으깨야 하는데 여기서 잠깐, 이걸 손으로 하면 너무 힘들어서 비닐 씌운 발로 밟아서 으깨줄 겁니다. 더럽게 무슨 발로 술을 만들어 하실 수 있겠지만 유럽에서도 전통 방식으로 와인을 만들 때는 맨발로 포도를 으깨주면서 만듭니다. 포도를 잘 으깨줘야 발효가 잘 일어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누룩을 띄울 때도 빈틈없이 골고루 밟아주기 위해 맨발로 누룩을 밟습니다. 그래야 누룩이 썩지 않고 잘 띄워집니다. 우리나라도 전통적으로 누룩을 만들 때 발로 밟아서 만듭니다. 술을 만들 때는 오히려 손으로 하는 것보다 발로 하는 게 훨씬 더 잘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야, 내가 발로 만들어도 그거보단 잘하겠다 라고 하는데 전통 양조법에서는 이게 진짜 맞는 말입니다. 근데 비주얼이 조금 그렇긴 해도 어차피 제가 마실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너무 힘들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도는 약 십일 점 오 브릭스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당도면 알코올 도수 약 오 점 오 도 정도의 술이 될 겁니다. 사실 이쯤에서 그라인더 같은 걸로 갈아줘도 좋은데
에헤이.
온전히 기계의 힘 없이 수제로만 하고 싶어서 남은 부분은 손으로 꾹꾹 짜주면서 천혜향 즙만 얻어내겠습니다. 발효통에 빈 공간이 너무 많으면 안 돼서 좀 더 작은 통에 옮겨 담아 주겠습니다.
What?
자, 그 다음에 아까 벗겨낸 천혜향 껍질은 몇 개만 좀 말려 놓겠습니다. 어떻게 쓸 건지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천혜향 즙 약 육 리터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착즙기로 짰으면 훨씬 더 많이 나왔을 텐데 이게 또 직접 밟는 낭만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제 여기에 효모를 넣어서 술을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사용한 효모는 일반 빵 효모고, 과실주 개론이라는 책에 따르면 건조 효모를 사용할 때는 백 리터당 십오에서 이십오 그램을 넣으라고 해서 저는 약 일 그램 정도를 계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천혜향 즙을 좀 넣어서 잘 풀어주고 십오 분 정도 뒤에 발효통에 넣고 잘 섞어주었습니다. 사실 천혜향 즙의 당도가 십일 점 오 정도밖에 안 돼서 발효가 완전히 다 잘 되더라도 알코올 도수가 오 도 정도밖에 안 나올 겁니다. 상업 양조라면 알코올 도수를 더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설탕을 더 넣어주는 보당 과정을 해야 하는데 저는 설탕을 넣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대로 뚜껑을 덮고 실온에서 발효시키겠습니다. 자, 이틀 뒤에 이렇게 술이 한번 쭉 끓었다가 내린 모습입니다. 탄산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발효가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저분한 부분은 한번 잘 닦아주고 계속해서 발효를 진행시키겠습니다. 자, 약 오 일 뒤의 모습인데요. 더 이상 탄산 없이 조용합니다. 발효가 다 됐다고 보여지고 맛은 단맛 없이 스큼털털합니다. 발효가 잘 된 것 같아서 바로 증류를 해보겠습니다. 자, 포르투갈산 십 리터짜리 동증류기입니다. 예전에 오십만 원 넘게 주고 샀었는데 이걸로 영상 몇 개 만들었으니까 본전은 뽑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랜만에 꺼낸 증류기라서 일단 맹물을 채운 다음에 끓이면서 내부 세척부터 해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증류를 해볼게요. 우선 냉각수 먼저 받아주고 증류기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보통 이런 서포트 잭을 사용하는데 좀 없어 보이지만 책으로 받쳐주고요. 증류 팟에 천혜향 와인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불을 켜주고 나머지 관들을 조립해줍니다. 그리고 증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랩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화가 된 에탄올이 이 관을 따라서 쭉 따라오다가 차가운 냉각수를 만나서 다시 액체가 되어서 아래로 흐르는 원리입니다. 자, 이 꾸역꾸역 만든 이 세팅에서 어떻게든 집에서 증류를 하겠다는 제 의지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자, 이제 온도가 오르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약 팔십 도쯤 되면 드디어 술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나오는 걸 초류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아세트알데히드나 메탄올 같이 숙취를 유발시키는 성분들이 많아서 보통 초류 부분은 버리는데 저는 어차피 두 번 증류를 할 거라서 일단 초류까지 다 받아주겠습니다.
증류를 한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온도는 한 백 도. 물이 좀 뿌옇죠? 이런 건 이제 술에 있는 지방산들이 이제 나와서 그런 겁니다. 이게 색은 요래도 이게 있어야지 맛이 좋아요. 이게 도수가 얼마 정도 되는지 지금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증류한 술의 알코올 도수는 약 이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십 분 정도만 더 증류를 했고 알코올 도수 약 십오 도의 원액 이 리터를 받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증류를 할 겁니다. 증류하고 남은 천혜향 와인은 버려주고 방금 받은 증류 원액을 넣어줄 건데 아까 말려놓은 천혜향 껍질을 함께 넣어줄 겁니다. 최대한 천혜향의 향을 뽑아내고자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세팅을 하고 증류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나오는 초류는 최대한 숙취 물질을 빼기 위해서 버려줍니다. 요거를 이제 초류를 끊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초류가 향이 너무 좋아서 좀 아깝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맛이 좋은 본류를 받아보겠습니다. 위스키 증류소들의 경우에도 초류를 어디서 끊고 본류를 얼마나 받는지 다 저마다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맥켈란의 경우에는 이렇게 초류를 제외하고서 알코올 도수 칠십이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 구간, 딱 이 구간까지만 오크통에 담고 나머지 술은 받아놨다가 다음번 증류 때 활용합니다. 그래서 맥켈란은 본류 구간이 매우 짧기로 유명하고 또 맥켈란 증류소에서는 가장 맛있는 구간을 담았다고 해서 이거를 finest cut이라고 홍보를 합니다. 저도 최대한 맛이 좋은 사백 밀리리터 정도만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 받은 이 리터의 증류 원액이 들어갔는데 이 중 사백 밀리리터만 받아냈습니다. 나머지 후류는 제가 증류할 때마다 이렇게 따로 모아놓고 있는데 요거는 다음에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받은 사백 밀리리터의 귀한 본류의 도수를 보면요, 약 오십 도 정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드디어 알코올 도수 오십 도의 천혜향 증류주 사백 밀리리터가 나왔습니다. 자, 이 술의 향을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천혜향이 농축되고 농축되고 농축된 그 향.
원래 증류할 때는 이렇게 술이 넘치기도 하고 증류기에 술이 타서 눌러붙기도 하고 아예 완전 끓어 넘쳐서 집이 개판이 되기도 해야 이게 이게 유튜브 각에 나오는 건데, 이제 증류가 꽤 익숙해져 버려서 살짝 아쉽지만 스무스하게 모든 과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역시나 한 잔 따라서 맛을 봐야겠죠? 향은 진짜 귤이 완전히 농축된 향이고 거기에 약간의 풀향도 느껴지고 살짝 고구마 소주 같은 느낌도 풍깁니다. 맛을 보면 전반적으로 시트러스한 향이 퍼지는데 직화로 증류를 해서 그런지 아주 약간의 구수한 느낌도 있어서 너무 가볍지만은 않으면서도 풋풋한 향이 느껴지는 술이 나왔습니다. 진짜 처음 맛보는 독특한 맛입니다. 이 재미로 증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직관적으로 이건 토닉워터랑 어울리겠다 싶어서 바로 토닉워터 하이볼을 만들어 봤는데 아, 역시나 박수가 나오는 맛이었습니다. 보통 소주에다가 유자청 넣고 토닉워터로 하이볼을 만들면 맛있는데 그거랑 좀 비슷한 맛이 납니다. 상큼 달달해서 맛있습니다. 그냥 탄산수만 넣어서 하이볼도 만들어 봤는데 이거는 나쁘진 않은데 풀향이 좀 느껴져서 약간 씁쓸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다 토닉워터를 살짝 타줬더니 간이 딱 맞아서 좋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천혜향 십 킬로그램으로 꽤나 맛있는 증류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차마 댁에서 따라해 보시라고는 말은 못하겠고 제가 대신해서 재미난 술 많이 만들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술바 와이프 오기 전에 빨리 치워놔야지 이거.